안녕하세요. 자동차 모든 것 카맨 김선우입니다. 오늘도 즐거운 자동차 정비 이야기로 돌아왔습니다. 어제보다 조금 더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신가요? 가을이 왔습니다. 어, 저는 어제 창문을 조금 열어놓고 잤더니 밤새 약간의 감기가 걸렸어요. 목이 조금 칼칼하고 코도 맹맹하고요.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하시는 그것은 아닙니다. 자, 먼저 오늘 차종을 소개하겠습니다. 오늘 차종은 이천구 년식 쏘렌토입니다. 주행거리는 대략 이십오만 칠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오늘 저희 샵에 방문하신 목적은 소음 문제입니다. 소음에는 여러 종류가 있죠. 하체 소음도 있고 엔진 소음도 있고 타이어 소음, 실내 소음, 브레이크 소음 등등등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소음은 실내에서 나는 소음이고요. 그리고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소음이 아주 잘 발생하고 있습니다. 확실하게 특정 조건 하에서만 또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유추하기가 너무너무 쉽죠. 어떤 문제일까요? 에어컨을 작동했을 때만 소음이 발생합니다. 에어컨을 작동 한번 시켜볼게요. 시동을 걸어보겠습니다. 에어컨을 작동하는 순간 소음이 바로 발생할 거예요. 들리시나요? 바로 이 소음, 이 소음, 바로 이곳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소음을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소리를 잘 들어주세요. 확실하게 소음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에어컨을 작동했을 때 blower 모터가 돌아갈 때만 소음이 발생하는 거죠. 그렇다는 것은 첫 번째, blower 모터 쪽에 무언가 이물질이 꼈다거나, 두 번째, blower 모터와 덕트 쪽에 뭔가 틈이 발생했다거나, 세 번째는 blower 모터 단순 불량입니다. 그렇다는 것은 열어봐야지 확인이 가능하겠죠. 오늘 작업은 셀프 정비로도 충분히 가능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 blower 모터 쪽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화면에 조금 더 잘 담기 위해서 글로브 박스를 탈거하겠습니다. 본래 작업할 때는 글로브 박스를 전혀 탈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blower 모터의 위치와 그런 부분들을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는 탈거를 하는 거고요. 아, 벌써부터 소음이 요란하게 나오고 있네요.
바로 blower 모터가 여기 있습니다. 여기. 아, 환하게 보이네요. 이제 바로 이 밑에 있는 부분이 blower 모터입니다. Blower 모터 커넥터를 빼면 아마 소음이 안 날 거예요. 소음이 바로 사라지죠. 어우, 필터도 많이 오염이 됐네요. 하지만 소음의 원인은 필터가 아닙니다. Blower 모터는 대부분 세 개의 고정 피스로 체결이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조금 애매하죠. 그래도 현재 차종은 정말 탈거가 쉬운 편이고요. 간혹 정말 사람 짜증나게 하는 것들도 있습니다. 성격 테스트 한다고 해야 될까요? 정말 풀 수도 없는 공간에다가 볼트를 체결해서 너무너무 힘들게 하는 경우도 있죠. 자, 나옵니다. 나왔습니다. Blower 모터. 혹시라도 다른 부분에 문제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고, 소리가 동수국 쪽에서 발생을 하는데 공조기 라인에는 무언가 조립이 불량하다거나 아니면 무언가 파손이 됐다거나 그런 흔적은 보이지 않습니다. 직접 커넥터를 체결해서 여기서 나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blower 모터가 생각보다 힘이 세요.
안전벨트를 착용해주세요. 지피에스가 연결되었습니다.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모터에서 무언가 갈리는 소음이 발생을 하네요. 모터 불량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신품 모터를 교환을 해야 되겠죠? 신품을 가져왔습니다. 쇼미더머니 오토바이를 타고 제가 얼른 달려왔습니다. 역시 신품은 깨끗하네요. 확실히 소음이 안 납니다. 이렇게 돌렸을 때도 신품과 구품의 차이가 확연합니다. 모터가 돌아가는 소리조차도, 굴러가는 소리조차도 나지 않습니다. 장착을 하기 전에 blower 모터 쪽에도 먼지가 많을 거예요. 조금 닦아줘야 될 필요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분리를 해서 다 닦을 수는 없지만 그래도 손이 닿는 부위까지는 닦아주면 좋겠죠. 와우. 그 다음에 장착. 딱 맞았습니다. 고정 피스는 총 세 개이기 때문에 뭐 헷갈릴 이유가 전혀 없겠네요. 보이지 않는 부분에도 있는데 구멍을 잘 맞춰주면 딱 맞게끔 되어 있습니다. 커넥터를 꼭 체결해야 되겠죠? 공조기 필터는 고객님께서 구매해 놓으신 것들이 있다고 하셔가지고 그냥 그대로 장착하겠습니다. 조금 제가 털어드린 후에 장착을 하겠습니다. 영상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blower 모터를 교환할 때 탈거를 하지 않아도 되는 부분입니다. 영상에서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탈거를 한 거죠. 혹시라도 동일 차종 또는 blower 모터를 교환하실 생각이 있으시다면 굳이 이쪽 부분은 탈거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장착을 했으니까 소음이 발생하는지 안 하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야 되겠죠? 음, 조용합니다. 동일 조건 하셔도 조용하네요. 마이크를 가져가서 전후 비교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용하죠? 왠지 에어컨 바람도 더 시원해진 느낌? 그냥 기분 탓이겠죠. 소음이 안 나니까 너무 조용하네요. 블로우 모터를 최대로 돌렸을 때 소음이 더 크게 발생했었습니다. 동일 차종이 아니더라도 혹시라도 이런 소음이 발생한다면 블로우 모터 쪽의 확률이 매우 아주 매우 높습니다. 블로우 모터 교환 작업은 셀프로도 충분히 가능하시죠. 하지만 연장이 없으시다면 가까운 정비샵에 저희 선후배님들을 신뢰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내일은 오늘보다 조금 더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